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동영상을 킨 이유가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제 간식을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추천해드리고 싶은 간식이 있어서 이렇게 켰어요. 동영상을 오랜만에 켰는데, 네, 일단은 제가 이제 쫀득이 아까 전에 먹었던 버스에서 먹었던 그런 쫀득이인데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16 곡물 쫀득이 이제 현미, 맷살, 찹쌀, 밀, 콩, 보리, 알파고, 옥수수, 찐콩 가루, 들깨, 참깨, 메밀, 노두, 흑미, 검정콩 이렇게 총 16가지 들어간 곡물 쫀득이에요. 고소하고 쫀득한 16 곡물 쫀득이 이렇게 써있죠. 되게 맛있어요, 이거. 실제로 만들어 16가지 곡물로 만들어 쫀득쫀득 고소한 건강 간식 이렇게 써있죠. 이거 되게 맛있거든요. 이거 제가 맨날 소개시켜 제가 즐겨 먹던 쫀득이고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